안녕하십니까. 뉴힐링라이프 안양점 김효은입니다. 이전 영상에서는 미국 파킨슨 질환협회에서 만든 운동 가이드라인 중 스트레칭 시범 영상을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선 챕터 이 근력 강화 운동에 대해 운동 방법을 시범 영상과 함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동은 총 여섯 가지로 스쿼트, 브릿지, 고관절 회전, 몸통 안정화, 푸시업, 뒤꿈치 들기로 구성되었는데요. 영상 보시면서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스쿼트입니다. 의자를 벽 가까이 두고 선 자세로 준비합니다. 의자에서 한 발짝 떨어진 곳에 서서 발을 골반 넓이로 벌려줍니다. 양발에 동일하게 체중을 실어주며 앉은 자세로 몸을 낮춥니다. 의자에 엉덩이가 닿은 후 천천히 서 있는 상태로 돌아갑니다. 이 동작을 팔에서 십이 회 반복합니다. 스쿼트를 수행하실 때 양 무릎이 안으로 모이거나 무릎이 발가락을 지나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다음은 스쿼트 변형 동작인 미니 스쿼트입니다. 전과 동일하게 앉는 것처럼 천천히 몸을 낮추되 중간 지점에서 멈추었다가 천천히 선 자세로 돌아갑니다. 다음은 풀 스쿼트입니다. 의자에 앉을 듯이 천천히 몸을 낮춰줍니다. 의자에 엉덩이가 닿기 직전에 서 있는 자세로 돌아갑니다.
스쿼트를 수행하실 때 팔은 팔짱을 껴 가슴에 붙이거나 양팔을 앞으로 곧게 뻗어서 수행하시면 됩니다. 가장 편한 자세를 선택하세요. 다음은 브릿지입니다. 등을 대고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구부려 발을 바닥에 골반 넓이로 둡니다. 필요에 따라 뒤통수에 수건을 깔아둡니다. 양손은 손바닥이 바닥을 향하게 하여 엉덩이 옆에 내려놓습니다. 어깨와 발을 제자리에 유지하면서 엉덩이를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어깨에서 무릎까지 직선이 되는 위치에 엉덩이를 들어 올린 후 다시 시작 위치로 내려옵니다. 이 동작을 팔에서 십이 회 반복합니다. 브릿지 동작을 수행할 때 등을 바닥에서 떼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브릿지 변형 동작입니다. 손바닥이 서로 마주보게 하여 팔을 들어 올립니다. 팔을 들어 올린 상태를 유지하며 브릿지 동작을 수행합니다. 브릿지 변형 동작 두 번째입니다. 팔을 옆으로 비스듬히 벌린 상태로 수행합니다. 마찬가지로 팔을 그 위치에 유지하며 브릿지 동작을 수행합니다. 이 동작은 의자에서 일어서고 걷고 계단을 오르는 데 도움이 되는 하체의 큰 근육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고관절 외회전 운동입니다. 수건이나 베개로 머리를 받치고 옆으로 누워주세요. 어깨와 엉덩이, 발이 일직선이 되도록 무릎을 구부립니다. 양 발을 모으고 몸통을 고정시킨 상태에서 위쪽 무릎을 들어 올립니다. 이 동작을 팔에서 십이 회 반복합니다. 이 동작은 보행 시 신체의 안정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는 엉덩이 근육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동작을 수행할 때 위쪽 엉덩이는 아래쪽 엉덩이 바로 위에 있어야 됩니다. 무릎을 들어 올릴 때 엉덩이가 뒤로 회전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변형 동작입니다. 무릎을 꿇고 엎드린 상태에서 무릎 사이 간격을 골반 너비로 둡니다. 이전의 고관절 외회전 운동과 동일한 동작으로 한쪽 무릎을 천천히 바깥쪽으로 들어주세요. 다리를 들어 올릴 때 척추가 비틀리지 않도록 등을 똑바로 유지해주세요. 몸통 안정화 운동입니다. 무릎 꿇고 엎드린 상태에서 무릎 사이 간격은 골반 너비로 둡니다. 턱을 당긴 상태로 시선은 아래로 향하게 합니다. 등을 평평하게 유지하며 한쪽 팔을 천천히 올렸다 내립니다. 이 동작을 십에서 이십 회 반복한 후 반대쪽도 실시해주세요.
팔을 완전히 들어 올릴 필요는 없으며 등을 평평하게 유지하면서 가능한 정도만 들어 올려주세요. 동작을 수행할 때 어깨가 회전되거나 고개를 들어 올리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몸통 안정화 운동 두 번째입니다. 무릎 꿇고 엎드린 자세를 유지하면서 한쪽 다리를 들어 올립니다. 한쪽 다리 들어 올리기를 십에서 이십 회 수행한 후 반대쪽도 수행해 주세요. 이번에는 양쪽 다리를 번갈아 가며 교대로 들어 올립니다. 이 동작을 십에서 이십 회 반복하며 수행합니다. 몸통 안정화 동작을 수행하실 때 허리를 굽히지 않게 평평한 등을 유지하며 다리를 최대한 높게 들어 올려주세요. 벽 앞에 서서 어깨 높이 정도의 양손으로 벽을 짚어줍니다. 이때 양손은 어깨보다 조금 넓게 벌립니다. 턱을 당긴 상태에서 등부터 다리까지 일직선을 유지하면서 팔을 구부려 벽과 가까워졌다가 밀어내며 다시 시작 자세로 돌아옵니다. 이 동작을 팔에서 십이 회 반복합니다. 동작을 수행할 때 엉덩이를 앞으로 구부리거나 등을 굽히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다음은 테이블 푸시업입니다. 테이블 가장자리에 어깨와 일직선이 되도록 손을 짚어주고 천천히 팔을 구부려 몸을 낮췄다가 밀어내며 시작 자세로 돌아옵니다. 다음은 무릎 대고 푸시업입니다. 무릎을 구부리고 발목을 교차시킨 상태에서 팔을 구부려 몸을 낮췄다가 밀어내며 시작 자세로 돌아옵니다. 이번 동작은 뒤꿈치 들기입니다. 벽에 가까이 서서 편한 위치에 손을 짚어줍니다. 몸통 세운 상태를 유지하며 천천히 뒤꿈치를 지면에서 들어 올립니다. 이 동작을 팔에서 십이 회 반복합니다. 이 동작은 걷거나 계단을 오를 때 도움이 되는 다리 근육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한 발 서서 뒤꿈치 들기입니다. 의자나 책상을 잡고 한쪽 무릎을 구부립니다. 한 발로 서 있는 상태에서 천천히 뒤꿈치를 들어 올립니다. 이 동작을 팔에서 십이 회 반복한 후 반대쪽도 실시해주세요. 다음은 계단에서 뒤꿈치 들기입니다. 안전을 위해 난간을 잡은 후 계단 위에 한 발로 서서 뒤꿈치를 계단 바깥으로 꺼내주세요. 계단 가장자리에서 중심을 유지하며 뒤꿈치 들기를 수행합니다.
이렇게 해서 미국 파킨슨 질환협회에서 소개된 자가운동 방법 중 근력 강화 운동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잘 보고 따라해 보셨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